그러한 역할인 장소입니다.
조령원터 종별 향토 유적 위치 문경시 문경읍 상초리 사사칠 다시 일 문경새재 도립공원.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모!
지금의 호텔과 같은 곳이겠지요. 주막집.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말을 메어놨던 그러한 곳으로 보입니다.
저 보찜, 보찜 보이시죠? 보찜?
자, 여기 한번 소개해 보시죠.
보찜.
음.
음.
이곳을 어떻게 소개하시겠습니까?
아, 지금의 모텔이나 여관,
네. 모텔이나 여관.
호텔에 이제 그 과거를 보, 보러 가는 사람들이 저 보찜 보시죠?
네.
저 무거운 걸 들고 가다 보면 좀 쉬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네, 보찜이 보입니다.
이게, 이게 하루 먹는, 음, 이렇게 뭐 주모도 있고 이렇게 어, 먹을 수 있는 음식도 있고 했던 곳이네.
네네. 가다가 지쳐서 힘들면 쉬었다 가지.
그렇지, 그렇지. 아, 멋집니다.
이야, 우리의 배꼽시계가 울리면은 쉬었다 가는 곳이군요.
예. 이, 이 산세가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서, 그죠?
네.
하루 묶어서 전기도 없고, 이 주흘산의 문경이 전기도 없고 하면서 이제 다시
음.
요즘으로 말하면
에너지를 충전하면서 가는 길입니다.
네네. 저곳은
식을 제공하고
음, 음.
밖에서 이렇게 먹었던 장소, 그죠?
말들을 풀어서
그렇죠.
평상.
음.
음.
태워두고 또 여기서 음식을
이것은 말을 묶어두었던 곳일까요?
뭐, 불도 밝히고 뭐 그런 걸로 안 썼겠습니까? 그죠?
음, 음.
말을 메어놨던 것 같아요.
음, 뭐 그런 걸 염려도 될 수도 있고요.
네.
지금도 이 흔적이 예, 돌담이나 잘 남아 있는데
자,
부사적으로 보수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모형도 그냥 과거 걸 그대로 원래는 없었는데 이게 아마 복원이 돼서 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막집 떠나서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길이 반듯하게 쭉 뻗어 있어서요. 말을 타고 달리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또 이야기하면서 걸어가기에는 지칠 것 같아서 그냥 잠시 쉬었다가 이또, 이따 또 찾아뵐게요.